안녕하십니까, 여신 명사수 김제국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이지시그돌이 캐릭은 신궁이에요. 신궁 키울 때 참 지읒 같았었죠? 링크 없고 유니온도 없으며 오차는 이렇게 착용, 공격력 6%의 무기, 공격력 6%의 엠블렘, 공격력 6%의 보조무기, 그리고 뭐 템들을 적당히 착용해 no buff 주스탯 6216입니다. 과연 이 녀석은 얼마나 걸릴지 측정해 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대로 했지? 놀라운 사실이지만 이 신궁 같은 경우는 그겁니다. 은근히 쓸만해요. 여기선 쓸만해. 아, 다른 스킬 아직 일부러 안 쓴 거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아, 일부러 안 쓴 거야. 근데 이거 나 이 스킬 잘 모르겠어. 왜냐면 저 이거 주변에 애들 나왔을 때 쓰거든요. 그래야지만 이게 정리가 수월해. 얘는 좀 무난하게 싸워야 돼요. 왜냐, 이 따까리들 쌓이면은 약간 노답이기 때문에 좀 이제 이러고 그렇습니다. 그냥 true sniping은 그거예요. True sniping은 나중에 쓸 거예요. 피해주고 윗점프를 피하면 돼요. 아, 야야야야야야야, 아, 선 넘네. 아씨. 아, 멋있겠다. 기술 썼는데 저 녀석이 바로 저걸 써버리네. 아이, 기분나. 이거나 먹어라. 오케이, 저거나 먹으라고 해주고 때릴게요. 그러니까 이게 이 스킬로 해서, 아, 야야야야야야, 아씨, 아, 제가 밀어가지고, 아씨, 제가 밀어가지고, 아, 좀 빡칩니다. 죄송해요. 좀 빡쳤는데 어쩔 수 없어요. 이건 좀 빡칠만 했어. 좋아. 그러니까 저는 다른 스킬들이 좀 빠지면은 좀 힘이 좀 빠져요. 그래가지고 이 따까리들 정리가 좀 오래 걸리고 해가지고 제가 나중에 쓴 건데, 이럴 거면 진즉에 쓸걸. 근데 저는 이거, 이 스킬 있잖아요, 이거. 이 스킬이 어떻게 써야 되는지 난 잘 모르겠어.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할 때는 잘 안 써요. 좋아. 그냥 트스나를 쓸까? 아이, 고민되네. 좋아. 오야. 오야. 얘가 지금 약간씩 인성질하거든요? 근데 신궁은 다른 건 모르겠고 문제점이 뭐냐면은 좀 그래, 캐릭터가. 아, 그냥 트스나 쓸게요. 아, 근데 불사이 쓰고 할걸. 야, 저거 불사이 맞나? 왜냐면 너무 HP가 조금씩 나니까 어쩔 수 없이 썼네요. 이 따까리들, 그리고 얘는 멀리서 때려야 센데 저렇게 이카르트 같은 애들 나오면은 갑분싸 돼요. 진짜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응? 얘로 이제 본캐 하시는 분들은 하메는 어떻게 잡냐? 하메는 하드매그너스 말하는 건데 걔 어떻게 잡냐? 너무 궁금합니다. 저는 못 잡을 것 같아요. 왜냐면 장거리 때려야 되는데 여기서 장거리 때리다 이카르트 맞는다니까? 물론 지금 본체 딜 들어간 거 맞지? 지금은 다행히 각이 맞았는데, 아니 저 이카르트 조금만 앞으로 오면은 쟤 못 때려요. 이게 뭐냐고.
그냥 이것도 한번 써야 되는데, 아, 오케이. 이게 이제 신규 5차인데, 은근히 쓸만합니다. 제가 방금은 이제 쳐 죽어서 그렇지. 그래요. 죄송합니다. 예, 때려주고. 이게 있을 때, 이거. 이 스킬이 있을 때는 이제 정리가 수월한데, 한 대 맞을게요. 상관없어요. 왜냐하면은 즉사기 스킬이 아니기 때문에. 아, 좀 그렇습니다. 캐릭터가. 얘는 되게 마음에 안 들어요. 내가 210을 어떻게 찍었는지 기억이 안 날 정도로, 굉장히 마음에 안 듭니다. <laughs> 굉장히 내 스타일 아니야. 근데 그 이지시그에서 쓸만합니다. 제가 보시면 알겠지만, 애들이 거의 일렬로만 있기 때문에 좀 쓸만해요. 나쁘지 않습니다. 이지시그에서만. 다른 데는 모르겠어. 다른 데 내가 뭐 가보질 않았으니까. 아니구나. 내가 옛날에 얘로 카벨도 잡았던 것 같은데? 대단한 녀석? 나란 녀석 참 대단하네요. 좋아, 피해주고. 아, 이거 봐봐. 이거 앞에서 막고 있으니까 딜을 넣을 수가 없잖아요. 이거 봐봐. 얘가 막잖아. 아, 이게 뭐하는 짓이냐고. 거리 계산 잘해야 돼. 이거 반사할 때 잘못 쓰면 그냥 죽어요. 따까리들 정리는 미루지 마세요. 따까리들 정리 미뤘다가 나중에 피봅니다. 어우야, 맞으면 안 되는데. 아씨. 따까리들 정리. 마세. 저게 기를 모아야 센 건가? 근데 저는 잘 모르겠어요. 아이, 상급기사도 개빡칩니다. 내가 다른 애들 다뤄봤지만, 이제 좀 안 좋아 보이는 애들은 딜찍노 해야 돼요. 딜찍노 안 하면 너무 귀찮아. 딜찍노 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너무 귀찮기 때문에. 전체 범위 제한인데 우측 확인하고 자리 없으면 포션 빨게요. 그 다음에 제가 잘 보면은 왼쪽에다 저거 깔아놨잖아요. 저기 좀 보이죠, 저거. 저걸로 애들 어그로를 끌 수 있기 때문에 그 시그너스는 안 끌리거든요. 그래가지고 거리 계산 잘해가지고 하면은 은근히 의외로 딜을 잘 넣을 수 있습니다. 자, 이거 한번 계속 깔아줄게요. 아, 그냥 이거 써. 안되겠다. 근데 이거 쓴 다음에 이거 쓰고 이거 쓰면 끝나겠는데? 근데 회오리 맞죠? 아이, 눈치 겁나 없네. 아, 이거 쓴 다음에 트스나 쓰면 끝나겠는데, 트스나? 아니야, 그냥 끝나나? 아니야, 그냥 이거 쓸게요. 빠이온! 아, 반사. 인데 끝났네요. 제부캐 신궁으로 이지시그를 잡아보았는데요. 신궁은 거리 계산형 딜링 시스템과 스킬 Y축 개선 정도만 하면 어느정도 인기가 좋아지지 않을까. 다들 신궁보단 다른 걸 키워보시길 바랍니다. 빠이요!